폐광지역 위기 극복을 위한 대규모 경제진흥 사업의 예비타당성 조사가 올 상반기에 판가름 납니다. 아직 결정된 건 아니지만 강원도는 조심스럽게 긍정적인 결과를 전망하고 있는데요. 이 경제진흥 사업과 함께 별도 대체산업 발굴도 추진 중입니다. 정면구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7월 태백 장성광업소가 공식 폐광하면서 지역경제는 크게 위축됐습니다. 이렇게 문을 닫는 광업소 주변 지역경제를 살리기 위해 약 8,500억 원 규모의 경제진흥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우선 태백에는 청정 메탄올 제조시설과 핵심 광물 산업단지, 물류단지 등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삼척 도계에는 꿈의 암치료기라고 불리는 중입자 가속기를 중심으로 한 의료산업 클러스터가 핵심입니다. 강원도는 사업 예비 타당성 조사 결과가 올해 상반기에 나올 예정이라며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관련 기업에서 민간에서 열심히 지금 동참하고 있어서 그런 이유로 해서 좀 성공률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삼척 중입자 가속기 관련 사업도 구체적 운영 계획 등을 마련 중이라며 아직 변수가 많지만 기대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경제진흥 사업 외에 별도 대체산업 발굴도 추진됩니다. 내년부터 5년 동안 추진될 폐광기금 중장기 계획을 수립하면서 폐광지역 시군과 구체적인 대체산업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사업을 지금 중장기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용역 결과 중간 보고가 저희들이 4월이나 6월에 지금 받을 예정입니다.
지난해 태백 장성광업소에 이어 올해 6월 삼척 도계광업소가 문을 닫는 등 갈수록 침체되는 폐광 지역에 실질적인 활성화 대책이 마련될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정면구입니다.